지난달 부산의 한 사립고등학교에선 일명 여학생 간담회라는 게 열렸습니다. 이 학교는 공업학교라는 특성 때문인지 전교생 사백사십이 명 중에 여학생이 단 스물두 명뿐이었는데요. 여학생 간담회에서 벌어진 일들을 들어보면 과연 이천이십 년의 얘기가 맞나 싶을 정도입니다. 일부 여학생을 의자에 앉혀놓고는 다른 학생들에게 치마 속이 보이는지 직접 확인하라 시키는가 하면 치마가 짧으니까 남학생들이나 남자 선생님들이 다리를 보는 건 당연하다, 이런 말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간담회 자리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이런 분위기가 있었다는 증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어떤 얘기인지 한 학생을 직접 연결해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신원보호를 위해서 익명의 음성 변조를 저희가 좀 심하게 했어요. 야, 들으시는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다는 점 양해를 해주십시오. 어, 학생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용기를 내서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 간담회라는 것, 여학생만 따로 모아서 연 거라고 하던데 그게 자주 있는 자리였습니까?
간담회 자리는 이번이 처음이었어요.
간담회는 처음. 어, 구체적으로 왜 모인다고 모은 겁니까?
어, 처음에는 저희도 뭐 치마라든지 뭐 화장이라든지 이런 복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합의점을 찾는 자리라고 해서 갔는데 오히려 그런 자리가 아니라 되게 강압적인 자리라서 저희도 놀랬던 것 같아요.
음, 두발이나 복장에 대해서 합의점을 찾는 자리다라고 갔는데 가보니 뜻밖의 상황이 펼쳐졌다.
네. 네.
예, 구체적으로 어떤 어떤 일들이 좀 충격적이었던 건가요?
일단 어, 중간에 의자를 놓고 앉아보라고 해서 한 네 명 정도 나가서 한 명씩 다 앉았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선생님들도 그렇고 안에 속바지나 그런 게 보이는지 다 봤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한, 한 학생이 의자에 앉아 있고 다른 학생은 어디서 보라고 한 거예요? 어느 위치에서?
그 옆에 서 있거나 아니면 앞에서 보라고.
예. 서 있거나 혹은 앞에서 보라.
네.
자리에 앉았을 때의 느낌은 어땠습니까?
솔직히 아는 사람이 제 속을 본다고 해도 수치스럽고 기분이 많이 나쁜데 애들이 많은 자리에서 앉으라고 시켜서 그 속을 다 본 건 좀 많이 기분이 나빴던 것 같아요.
음. 네. 실제로 좀 속옷이 보인 친구들도 있어요?
속바지를 아마 입고 있어서
예, 예. 속바지들 입고 있는 거 이제 그런 거는 보인 경우가 있었군요.
네,
그런 경우에 지적을 하고, 어, 지적당한 친구는 좀 부끄러워하고 뭐 이런, 이런 분위기였나 보군요.
네.
어, 그, 그 자리에서 좀 이의 제기를 할 수 있었나 모르겠어요.
저희도 그때 당황스럽고 애들이나 친구들이나 다 많이 말을 못했던 것 같아요.
당황스럽고 말을 하지 못했어요.
네, 요즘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학생들도 인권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 옛날과 다르게 과하게 잡을 필요는 없는데 뭐 학생답지 못해서 선생님들이나 남학생들이 어쩔 수 없이 보게 되는 거고 그건 당연한 거다.
어.
너네가 그런 일을 당하지 않으려면 더 치마를 늘리거나 아니면 너네 행실에 더 신경을 써야 한다라는 등의 말을 자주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치마가 짧으니까 복장이 그러니까 남학생들의 눈이 가는 거다. 그러니까 너희가 행실을 잘해야 한다.
네. 네.
아. 아, 평소에 그러면 혹시 남학생들이 성희롱에 가까운 기분 나쁜 뭐 이런 시선들을 보내는 일이 혹은 그런 행동들을 하는 일이 종종 있었습니까?
네. 어, 뭐 다른 여학생이나 아니면 그 학교에 있는 여학생 대상으로 말을 너무 쉽게 가볍게 한다든지 너무 어, 저급한 단어, 약간 뭐 걸레 같다든지 뭐 그런 단어를 사용해서 친구들이 약간 깎아내렸던 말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아, 지금 이제 뭐 표현이 뭐 방송용으로 적절치는 않습니다만, 그러니까 뭐 걸레 같다 이런 말을 쓰면서 이것도 사-, 성적인 품평들이 있었다는 얘기군요.
네. 네, 그렇게 하거나 반에 남자 친구들이 좀 많다 보니까 앉아있으면 아무래도 속이 보일 수밖에 없잖아요.
어. 예. 뭐 하루 종일 생활하다 보면 어쩔 때, 예.
근데 네, 어, 근데 그걸 좀 노골적으로 쳐다본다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가슴이 크면 어, 걔는 가슴이 크다든지 아니면 뭐 엉덩이가 크면 엉덩이가 크다든지 이런 그러니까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 품평을 했던 것 같아요.
외적인 부분에 품평을 했다고요?
이제 여자친구들은 속옷을 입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안에 하복을 입으면 비치니까 그냥 어, 쟤 오늘 무슨 색깔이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거나 일부러 물을 뿌려서 보이게 한다거나 그랬던 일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아, 물을 뿌려서 속옷이 보이게 드러나게 한다든지 이런 장난들. 이제 여학생들이 적다 보니까 더 좀 심한 그런 피해의 대상이 됐다는 얘기네요.
네.
아, 그, 그러면 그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면, 지금 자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자주 일어나면 선생님들이 제재를 해주지 않으십니까?
선생님들도 안 들리시는 건지 들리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 거의 대부분 제재를 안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몰라서 안 하신 건지 안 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제재는 없었다. 그럼 남학생 간담회는 없는데 이번처럼 여학생 간담회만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어, 이런 일들이 자주 일어나서 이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라고 모인 것까진 좋았는데 그 자리에서 오히려 여학생들의 복장이 문제다, 너희들 행실이 문제다, 그러니까 남자 학생들이 쳐다보는 게 당연하다, 이런 식의 결론이 났다는 건 좀 이해하기가 어렵네요.
네. 네.
예. 공론화를 시킨 후에 학교 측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 대부분 선생님들이 말을 잘 안 꺼내시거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다니지 말라라는 묻으려고 하는 분위기가 좀 강한 것 같아요.
아, 그런 얘기 하고 다니지 말라고 그러세요?
네. 저희는 학교를 다니고 있고 혹시나 저희가 피해를 입을까 봐 어떤 친구들은 아무래도 은근 모르게 두려운 친구들도 많고 어떤 친구들은 오히려 잘 됐다?
음. 예. 음. 음.
약간 이런 분위기가 나뉘는 것 같아요.
음. 계속 학교를 다녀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걱정하는 친구들도 있고 두려워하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이 기회에 이렇게 세상에 알려져서 잘 됐다 하는 친구들도 있고.
네.
알겠습니다. 일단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여기까지 파악을 했고요. 어, 학교 측에서 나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그냥 뭐 소소한 문제, 쉬쉬하고 넘어갈 문제라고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아, 여학생이 적은 학교라면 더더욱 학교에서 먼저 나서서 이런 일은 없는지를 체크하고 보호해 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쪼록 좋은 답변이 있길 기대하고 저희에게도 좀 알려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부산의 한 사립공업고등학교에서 벌어진 일, 여학생의 목소리 증언으로 들어봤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